오늘은 평소 진행을 하던 로봇걸이 일요일이라서 출근을 안 해서요. 제가 직접 진행해 봅니다. 공번입니다. 좌우 회전을 하면 회전이 돼야 되는데 안 됩니다. 또 뭘, 뭘 잘못 눌렀나? 하면서 이제 원래 늘 하던 대로, 이게 원래 제너럴에 있었거든요. 일반 설정 일반에 있었는데 안 보이네요. 그래서 회전, 로테이션 검색해봐도 안 보이고, 에, 이놈이 어딨나 몇 군데 둘러봤는데 안 보이더라고요. 락을 쳐도 안 보이고 로테이션 락이니까. 근데 이게 굉장히 간단하더라고요. 오른쪽에 컨트롤 제어 센터를 내리면 저 빨간 화살표 보이시죠? 저게 화면 락입니다. 그것만 누르면 간단히 해결이 되고요. 이게 원래 과거에는 있었는데 제너럴에 아이패드 오에스 십사 번 나오면서 바뀐 것 같습니다. 이상이었습니다. 바보. 바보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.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